성 루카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밀한 공간의 침묵 가운데 당신이 애타게 바라는 하느님 모상의 순수함 안에서 당신은 하느님 현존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당신과 가까이 계심을 느꼈을 때와 그분과 당신이 함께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에 안겼을 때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자기 스스로를 하느님 손에 내맡기고 그분의 은총으로 자신을 빚으시도록 자기 자신을 개방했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무엇으로 만드실지 깨닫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신뢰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당신은 어느 곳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의 이웃들과 어디에서 함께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리십시오. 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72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가벼운 차림으로 여행을 떠나라는 예수님의 충고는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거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얼마나 많이 내 서랍을 채우고 있습니까? 어떤 선교사는 아프리카의 한 선교지로 떠날 때 기내 수화물 하나만 챙겨 떠났다고 합니다. 치안이 불안한 그곳에서 그 선교사는 도난당할 위험이 없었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만으로 만족하게 해 주십시오. 당신만을 마음에 품고 떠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저는 만일 당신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면 어떤 말씀을 드리게 될지 궁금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주님, 저를 위해 언제나 이곳에 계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 마음 안에 주님께 드릴 말씀이 있다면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